오늘은 모세 스페셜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모세 파노라마는 열두 번으로 끝나게 되는데, 그래서 모세의 죽음으로 끝나게 되는데, 모세 스페셜은 그것에 한 번을 더해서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냐? 모세 장래의 그림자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구약시대에 그저 그 오경 안에서 신명기에서 다 끝난 것으로 모든 것이 다 정리된 것이 아니라, 그는 그 이후, 이후 성경 안에서, 성경 안에서 특별히 신약시대에 있어서 그는 이루어질 일에 대한 그림자로서 또 typology, 그 유형론으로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에 근거해서 모세와 예수 이 두 부분을 비교하는 법을 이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모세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어떻게 진행되는 것인지, 구약과 신약이 어떤 관계에 있는 것인지, 또 그리고 이, 이, 이 인물이 어떠, 어떻게 후대에 영향을 주고 그 다음에 후대의 사람들은 이것을 또 어떻게 받았는지 그것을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일 절로부터 삼 절에 보면 여기서 말씀하는 바는 이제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이제 그 히브리서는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수를 뭐라고 표현했느냐? 대제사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였다. 모세가 하나님의 집에서 성실한 것처럼 그 대제사장이신 예수가 어떻게 하였느냐? 하나님에게 신실하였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이는 무엇이냐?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모세보다 훨씬 더 영광을 받아야 하는 바로 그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모세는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존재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기 위하여서 하나님, 하나님의 장막과 신약시대의 집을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광야에 있는 성막인데 이스라엘에 가면 이제 그 네겝에다 만들어 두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그 치수와 그 모든 걸 동원해서 그 성막을 만들어 둔 것인데, 그래서 그, 그것을 구체적으로 조금 더 보게 되면 이 앞에 이제 드디어 번제단이 있고요. 저쪽에 이제 성소가 보이게 됩니다. 그 앞에 이제 바다를 만들어 둔 모습들이 이제 보이죠. 이렇게 물을 두었던 바다의 모습이 이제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성궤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었느냐라고 하면은 얘기하고 있죠. 십계명 돌판과 만나가 그 들어있고, 그 다음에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성궤 속에 넣어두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또 더불어서 이제 이 성막 속에는 진설병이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로 말하면 showbread죠. 이렇게 늘 보여주어야 하나님이 드시라고 해서 늘상 이렇게, 그러니까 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을 인간적으로 표현했던 것들이 구약 성경 안에도 또 신약 성경 안에도 많이 나타납니다. 그 인간적이라라고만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고 그 인간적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묘사해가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마실 것과 그 빵을 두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막의 모습이었다면, 또한 예수님 시대의 집은 보면 여러 가지 형태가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 이제 이 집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 집은 그래도 굉장히 좋은 집입니다. 이게 문이 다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석조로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죠. 또 그러면서 이런 집들이 당시에는 로마가 지배했기 때문에 다양한 그리스식, 로마식, 그리고 그 로마 제국 안에 있는 여러 양식들의 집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문이 있고 그 다음에 창문은 두지 않는 이런 모습이죠. 중동의 기후에 맞도록 만들어 둔 것이고 또 그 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 만들어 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본문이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종 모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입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인데 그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말이 여호수아에도 보면 여호수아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하나님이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모세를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더불어서 하나님의 종 뭐 역대상에도 나타나게 되는데 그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명령대로 이스라엘이 그 속죄제를 하였다라고 할 때 또 쓰이게 되는 것이죠. 역대하 일 장 삼 절에도 보면 그 하나님의 회막이 있었는데 그 회막은 언제의 것이냐 하면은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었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 갔었을 때에 들어갔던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역대하 이십사 장 구 절을 보면 그 여기 보면 하나님의 종 그 모세가 그 광야에서 세일을 정해서 즉 하도록 하였다라고 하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이라고 또 이야기하죠. 느헤미야 십 장 이십구 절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서 주신 하나님의 율법, 그러니까 하나님 모세의 그 신분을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종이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이라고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또 보기 위해서 다니엘서 구 장 십일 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누구의 것이냐, 모세의 것인데 하나님의 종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 통해서 그 모세라고 하는 인물은 무엇이었느냐? 바로, 바로 그 하나님의 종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사 절로 육 절 히브리서 삼 장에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모세는 하나님의 집의 종이었다면 예수는 하나님의 집의 아들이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말하기를 집마다 지은 이가 있는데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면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 신실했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다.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하면서 우리가 소망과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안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 된다라고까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하면은 장래를 장래에 앞으로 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올 하나님의 그 집에서 신실한 사람이었을 뿐이고 오직 그 집을 맡을 사람은 바로 뭐냐 하면 그리스도였다고 하는 사실이죠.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죠. 종과 아들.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오늘날에서는 그 거의 이해가 될 수 없는 바로 그런 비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집이라고 하는 것들이 대개 이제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인데, 여기서 이제 질문이죠, 여러분. 종인가 아들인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종과 아들은 완전히 다른 것이죠, 여러분. 종은 그 집안의 그 모든 기업을 이어갈 수 없습니다. 아무리 힘이 있고 아무리 능력이 있고 아무리 주인과 관계가 좋아도 아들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가 강조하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종으로서의 모세와 아들로서의 예수, 이 부분을 히브리서는 아주 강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그와 출애굽을 통해서 그 수많은 일들을 이루었지만 그는 결국 무엇이었느냐? 하나님의 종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는 또 어떤 분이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원의 역사를 이룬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기억해 두어야 할 것은 바로 이런 것이죠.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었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단순한 종이었지만 이제 우리는 어디까지 갈 수 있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를 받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종에서부터 아들까지 올라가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얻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칠 절은 말하기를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고 아들이라 라고 말하면서 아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유업, 소위 유산을 다 받을 자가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그냥 단순히 받아들일 수 있는 말씀이 아니라 그만큼 우리 자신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오 절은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지만 아들은 영원히 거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은 그 집에 살지만 언젠가는 팔려갈 수도 있고요. 아니 매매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런 여러 가지 부분이 있지만 아들은 그 집에 영원히 거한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통해서 종과 아들의 그 지위가 얼마만큼 차이가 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모세는 하나님의 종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칠 절로부터 구 절은 무엇을 말씀하느냐 하면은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너희가 오늘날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음성, 하나님 아들의 음성을 들으면 그 광야에서 완고했던 것처럼 완고하지 말아라. 결국 너희 열조가 무엇을 했느냐? 하나님을 그 이렇게 시험해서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역, 음성을 듣는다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보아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어떻게 또한 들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음성을 바로 듣게 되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보면서 이제 그 어떻게 듣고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겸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시편 이십오 편 구 절에 보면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의 그의 도를 가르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어떻게 들어야 되느냐? 겸손하게 온유하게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그 가르치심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믿음입니다. 믿음, 신명기 삼십삼 장 삼 절에 나와 있는 것인데, 모든 하나님이 모든 백성을 다 사랑하셔서 그 주의 발 아래서 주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분명히 갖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정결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하나님 안에서 올바로 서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정결함과 깨끗함이 있어야 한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도록 시간을 충분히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되 우리의 초점을 우리의 문제가 아닌 하나님께 맞춰야 하는 것이죠. 우리 관심의 초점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 문제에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맞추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문제에 대한 대답을 듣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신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실 수 있는 그 시간을 들어야 하는 것이죠. 내 것을 원해서 내 대 그 이것을 이루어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진정 원하는 바를 우리가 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 하면 아까 겸손과 온유를 이야기하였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처럼 완고한 부분에 있습니다. 이 완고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이 절로부터 삼 절에 보면은 그 백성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은 이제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와서 이제 드디어 무엇을 먹게 되었느냐 하면은 이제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기 바로 직전인데 왜 여기서 우리를 구-, 굶어 죽게 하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도 보면은 너희가 내 이적을 보고서도 열 번이나 나를 시험했다 하면서 내 목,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에 의해서 인도받고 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의 그것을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민수기 십사 장 삼십오 절을 말하기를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거역할 때도 뭐냐면 떼를 지어서 하는 것이죠. 혼자 오면 자기 힘이 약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절에는 뭐라고 말하냐, 완고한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다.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는 것과 같은 것이 바로 뭐냐, 완고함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알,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구 장 칠 절은 말하기를 여호와를 경노케 하였고 늘 여호와께 거역했다. 너희가 광야에서 한 일이라는 게 바로 다 이런 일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칠십팔 편 팔 절은 말하기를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어떠했느냐, 완고했고 배역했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 충성치 못하는 것은 결국 이런 길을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사 절도 말하기를 너는 완고하고 네 목은 쇠 힘줄이고 이마는 놋이라. 더 이상 말할 수 없이 고집이 세고 도대체 자기의 것만 말하고 남의 것을 결국 들으려고 하지 않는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유대인을 향하여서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구약을 읽을 때에도 그 수건이 벗기지 아니하였다. 그 수건은 바로 누구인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시험하다라고 하는 이, 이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게 되어서 나타나게 되는데, 그 하나님이 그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걷게 하셨는데, 그건 왜 그러느냐? 너를 테스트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유혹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테스트해가지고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알고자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편에도 보면 결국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하였느냐? 하나님을 시험하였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이렇게 더불어서 이처럼 하나님을 그렇게 이게 시험하였고 거역하였던 그들의 길은 올바르지 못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 곧 그의 길은 완고함과 고집과 교만과 오만과 태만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 둬야 할 것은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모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잘 들으려고 하면 겸손과 믿음과 이 모든 것을 갖추어서 그것을 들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집에 왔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얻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모세를 비교함으로써 그 모세의 전승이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이어지게 되는 바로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종에서부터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거하게 되는 그 축복이 우리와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서 신실한 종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에서 신실한 아들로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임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일을 시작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얻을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